자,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진다. 홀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 그럼 A가 뭐냐? A는 1, 3, 5. PA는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첫 번째 M이 1이라면 B 사건은 1을 원소로 갖지?
6분의 1.
그러면 PB는 6분의 1이지. 그러면 AB가 동시에 일어날 사건은 1이지 1.
이건 6분의 1.
응. 그럼 얘도 P, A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6분의 1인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얘는 얘 곱하기 얘랑 같아야 독립인데 둘이 곱하면 12분의 1이니까 얘가 안 나오지. 그러니까 독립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따지면 돼. 두 번째 M이 2라면 B 사건은 1, 2, 2의 약수를 원소로 갖는 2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PB는 뭐야?
3분의 1.
3분의 1이 되고 P, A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6분의 1.
얘는 6분의 1이냐? 6분의 1. 그러니까 곱하면 맞네. 맞지?
예.
자, 2분의 1하고 3분의 1하고 곱하면 6분의 1이 나오잖아. 그렇지? 기선이 알겠냐? 그러니까 요건 뭐야, 요건? 2는 우리가 찾는 M이야. 독립이 되는 M.
예.
자, 세 번째 M이 3이면 B 사건은 1, 3이고 그 다음에 A, B가 동시에 일어날 사건은 1, 3이고 이러지?
1, 4.
그러면 A가 일어날 확률이 2분의 1, B가 일어날 확률은 3분의 1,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3분의 1이니까 이거 성립하지 않지?
3분의 1. 예.
독립 아니라 종속이고. 네 번째 M이 4일 때 B 사건은 1, 2, 4고 A, B가 동시에 일어날 사건은 1 밖에 없네.
1, 2, 4. 1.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B가 일어날 확률은
2분의 1,
2분의
2분의 1은 6분의 1이니까 이것도 성립 안 하지?
6분의 1. 예.
자, 5번 M이 5일 때 B 사건은 뭐야?
소수.
1, 5.
1, 5고 A, B가 동시에 일어날 사건은 1, 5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A가 일어날 확률, B가 일어날 확률은 3분의 1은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도 3분의 1 같지 않지?
1, 5. 3분의 1. 예.
그러니까 B하고도 A, B는 독립이 아니야.
정수.
종속이고. 여섯 번째 M이 6일 때 B 사건은 1, 2, 3, 6.
1,
그 다음에 A, B가 동시에 일어날 사건은 1, 3이 되고 2분의 1 곱하기 B가 일어날 확률은 3분의 2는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3분의 1.
1, 4. 3분의 2. 3분의 1.
맞냐? 얘 성립하네.
8.
그러니까 얘도 우리가 찾고 있는 독립이 되는 M값이지. 모든 M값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6하고 2하고 더해서 8 구해내면 되겠잖아.